오늘 말씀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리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당나귀와 말이 등에 짐을 지고 주인을 따라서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몸집이 작고 약한 당나귀는 얼마 가지 않아서 지치기 시작했어요. 당나귀는 말에게 다가가서 내가 짐이 너무 무거우니까 조금만 덜어서 좀 네 등에다가 좀 이렇게 얹어줄 수가 없냐. 나 너무 힘들다. 이렇게 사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듣고 있다가 딱 잘라 말했어요. 그러면서 당나귀를 야단을 쳤어요. 우리 짐은 똑같이 지고 있어. 그런데 넌 빨리 지치잖아? 그게 굉장히 부끄러운 일 아니냐? 또 남에게 내 책임을 미루려고 하니까 너는 아주 못됐어. 이렇게 당나귀를 야단을 쳤어요. 그러니까 당나귀가 아무 말 없이 헐떡거리며 가다가 결국 당나귀가 쓰러져 죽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주인이 당나귀가 갖고 있던 짐을 전부 다 말에게 지우고 시간이 늦었으니까 빨리 가라고 말에게 짐도 더 지워지고 채찍질까지 했어요. 근데 속으로 말이, 아유 진작에 당나귀가 내 짐을 조금만 덜어다고 그랬을 때에 진작 덜어줄 걸. 응? 괜히 내가 응? 당나귀 야단만 치다가 그 당나귀 짐이 전부 다 내 것이 되었네. 근데 그것만 해도 무거워 죽었는데 주인이 빨리 가라고 채찍질까지 맞네? 이렇게 후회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이 교회의 공동체 생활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은 어떤 말씀이냐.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느니라 이렇게 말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면, 우리가 참되고 온전하신 주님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예배를 드리고 구제와 같은 선행의 제사를 드리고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수고하는 교회 지도자들을 존경을 하고 고마움을 나타내서 그들로 하여금 주의 일을 즐겁게 하도록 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도록 돕고 또 너희가 평강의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사도 바울이 부탁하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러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는 어떤 제사냐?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는 찬송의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 최 권사님이 예배 전에 항상 한 시간씩 미리 와갖고 찬송의 예배를 항상 드려요. 네, 우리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 기뻐 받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수님을 통한 속죄와 구원을 힘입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항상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찬송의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제사를 드리는 찬미의 제사는 예배와 찬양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삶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고 우리의 제사가 찬송의 예배가 되어질 뿐만이 아니라 헌신의 제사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야 된다. 로마서 십이 장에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날 되면 멀리 가서 있다가도 예배 드리기 위해서 와야 되고 우리 서권사님 매주마다 몇 시간씩 걸려서 <laughs> 예배 드리러 먼 곳에서 이렇게 오는 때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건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헌신의 제사를 드리려고 한다면 나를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내 몸이 드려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드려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내 정성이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헌금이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시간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내 삶의 전부를 드리는 것이 바로 헌신의 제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봉사의 직분을 다하는 헌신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매주마다 나가서 전도하고 우리가 매주마다 나가서 봉사하고 헌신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신다고 하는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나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헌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선행의 제사를 드릴 때, 오늘 말씀에 보면 나눠주기를 기뻐하고 구제의 삶을 살으라고 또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 같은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십육 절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로 의롭고 선한 행동의 삶을 산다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선행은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이 된 성도들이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의 모습이 바로 헌신의 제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제사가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섬김과 충성을 다짐하는 제사의 정신은 항상 찬송의 예배를 드리시고 헌신의 생활을 하시고 선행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의 제사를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항상 함으로 인하여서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 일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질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여러분들이 충성하고 헌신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이 기뻐 받으시고 주님의 나라가 여러분을 통하여서 확장되어져 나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신실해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서는 찬송의 제사를 드리고 우리의 삶의 전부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더욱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한 일인, 선한 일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을 했으며 만국의 하나님의 뜻을 성, 증거하기 위해서 선교하러 다닐 때에 사도 바울도 우리들에게 부탁하기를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우리를 위하여서 너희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전도할 문을 열기 위하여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우리는 주의 일을 나는 못해 이럴 때가 많이 있지만 주의 일을 하는 것이 가장 먼저 무엇입니까? 기도할 수 있는 게 주의 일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주의 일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중보의 기도가 제일 큰 일이에요. 사도 바울도 복음을 그렇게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위하여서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자유로운 이 땅에 태어나게 되신 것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교회에 오고 싶을 때 마음껏 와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북에서 태어났다면 예배도 마음대로 못 드려요. 먹을 것이 없어갖고서 똑같은 땅에 살면서 남한은 먹을 것이 넘치고 처져서 여러분 냉장고가 다 터져 나가요. 버리는 것도 있어요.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북은 이 탈북해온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먹을 게 없어갖고 굶고 그런 얘기가 다반사이지 않습니까? 왜 똑같은 땅덩어리에서 남한은 잘 살고 북한은 못 삽니까? 신앙의 자유가 첫째로는 없어요. 하나님을 못 믿게 하잖아요. 이 땅에는 하나님 마음껏 믿잖아요. 하나님 복을 내려주셨잖아요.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축복 마음껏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니까. 여러분, 이북에서 넘어온 분들이 잘 살아요. 이렇게 남한 땅에 사는 사람보다 이북에서 피난 나온 사람들이 잘 살아요. 영락교회 교인들이 부자들이잖아요. 이북에서 넘어온 사람, 피난 나온 사람들이 나와서 교회 세운 거잖아요. 그들이 왜 그들이 잘 살고 있던 그 땅, 돈도 많고 땅도 그대로 있고 일도 그곳에 있어서 잘 살 수 있는 기반 다 버리고 왜 남한으로 왔습니까? 그들이 예배 잘 드리기 위해서, 기도 마음껏 하기 위해서 맨손 들고 왔어요. 다 버리고 왔어요. 다 버리고 왔어. 남한에 와갖고 그들이 의지할 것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땅도 없지요. 일터도 없지요. 다 맨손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오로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살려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제가 살겠습니다. 다 잘 살아요, 지금. 여러분, 이북에서 잘 살던 사람들이 개성상인들 같은 사람들 갑부였잖아요. 그 사람들이 다 그거 놔두고서 나올 때, 흥남부두에 나올 때 미군에, 미국에서 그 피난배 하나 이북으로 올려보냈을 때 육백 명 타는 데에 이만 오천 명 올라탔어요. 그때 주로 믿는 사람들이 탔어요. 신앙의 자유 지키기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 배를 타기 위해서 하얀 천에다가 빨간 그 펜으로 빨간 십자가 들고서 깃대 만들어갖고 흔들었어요. 우리 태워갖고 가라고. 미군이 그것 보고 태워갖고 왔잖아요.
여러분, 십자가는 살리는 능력이에요. 어디 가서 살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나와야지 살아요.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때 살고 기도해야지 살아요. 어려운 세상에 세상 가서 매달리고 힘쓰고 돈 벌으려고 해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사는 길이 열려요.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우리가 주의 일할 때에도 기도해야지 살아요. 사명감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전도대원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십자가를 흔들을 때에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 말씀 보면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해야 돼요. 병든 자, 소외된 자, 가난한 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 힘든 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중보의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돕게, 도울 수 있겠지만 다 구하지 못할 때 기도로 그들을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역자들에게 용기와 믿음과 힘을 주어서 헌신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도 성도들에게 대사도였지만 여러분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했잖아요. 사역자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서 세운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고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안전히 제일 위협을 받는 곳이 바로 선교사들이에요. 왜냐하면 공산당 치하에 들어가서도 그들을 건져내기 위하여서 그 영혼을 구해내기 위해서 들어가잖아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안전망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내가 예배드리고 싶으면 예배드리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지만 그들은 그렇지 못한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역에 열매가 맺히도록, 또한 주의 일을 하는데 장애가 없도록 복음의 말씀이 풍성한 결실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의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왜냐하면 의정자들이 세상을 의롭게 다스리게 하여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세우는 자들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고, 첫째로 성도들이 평안한 중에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어져 나가게 하기 위해서 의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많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악법이 성행하지 못하도록, 불법이 성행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의가 세워지도록 의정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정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줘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수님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원수까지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목숨을 내어놓아서까지 구원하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주의 제자들로서 여러분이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에 힘씀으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며 주께로 영원히 돌아오는 항상 있어야 할 제사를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육십억의 인구 중에서 택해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자유로운 이 땅에서 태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길 수 있는 축복을 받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삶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미의 제사를 항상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헌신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되 우리들이 기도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역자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하여서, 이 민족을 위하여서, 이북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지 아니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 세계에 복음이 들어가기 위해서 애쓰는 자들을 위하여서 그 땅에 주의 복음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하기 위하여서 중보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핍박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또한 저주하는 자들에게까지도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로 만들어 주시어서 주님의 믿음과 주님의 뜻을 헤아려 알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